안녕하세요. 신한류 뉴스의 정지연입니다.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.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선우예권, 클래식 한류의 불씨를 살리답니다. 오십오 년 역사의 세계적 피아노 대회인 제십오 회 반 클라이번 국제 콩쿠르에서 피아니스트 선우예권 씨가 한국인 피아니스트로는 처음으로 우승하며 클래식 음악에서도 한류의 가능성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피아니스트 손열음 씨가 이천구 년 이 위에 오른 것이 최고 성적이었던 밴 클라이번 콩쿠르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우예권 씨. 지난 이천십오 년 조성진 씨가 우승한 쇼팽 콩쿠르에 버금가는 대회에서 전해진 한국인 선우예권 씨의 우승 소식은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. 이는 전 세계인들이 다시 한번 한국의 젊은 연주자들을 주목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최근 이 년간 우리나라에서 배출된 국제대회 우승자만 열한 개 대회에서 열세 명에 이르는데요. 한국의 젊고 실력 있는 연주자들이 이제는 K-팝을 넘어 K-클래식 시대를 열어갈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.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.